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임미라 영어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볼 때 쓰는 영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에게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의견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주어는 you가 들어갈 것이고 저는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What do you say? 어떤 의견을 먼저 얘기를 했어요. What do you say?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자, What do you say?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하면 to 명사를 주로 쓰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What do you think of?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What do you think of? 자, 그리고 이곳에 대한 당신의 의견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의견을 좀 얘기해 주세요. What's your opinion on? What's your opinion on? Opinion, 의견, 견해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How do you like? 이것을 어떻게 좋아하세요? 즉, 이거 어때요? 라는 뜻이 됩니다. What do you say? What do you think of? What's your opinion on? How do you like? 에 들어가 있는 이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A drink after work. 퇴근 후에 술 한 잔이라는 뜻이에요. 이 drink가 동사로 쓰이면 마시다라는, 술을 마시다라는 뜻인데 그 술의 양이 좀 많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a drink 이렇게 명사로 썼을 때는 가볍게 한두 잔 하는 술자리를 의미합니다. A drink after work. 퇴근 후에 술 한 잔 한 게 어때? 이런 의견을 물어보는 거 상대방에게. What do you say to drink after work? 퇴근 후에 술 한 잔 어때? What do you think of a drink after work? What's your opinion on a drink after work? How do you like a drink after work? 같은 뜻이 되겠죠? 퇴근 후에 술 한잔 하는 거 어때? 자, 이렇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의견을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의견을 얘기하기 전에 저희가 조금 들여다봐야 될 문장이 하나 있어요. What do you say? 어떻게 생각해요? 라는 뜻이 되는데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할 때는 전치사 to를 쓰셔야 돼요. What do you say to 명사. 근데 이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to 뒤에 명사 또는 동명사, 대명사가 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what do you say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는 거 어때요? 이렇게 say to 명사가 올 수도 있고 say 주어 동사 이렇게 문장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예문 보시면 What do you say to eating out tonight? 오늘 밤 외식하는 거 어때요?
What do you say I buy you a cup of coffee? 내가 너한테 커피 한 잔 사려고 하는데 어때? What do you say I buy you a cup of coffee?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의 의견을 물어요. 그럼 의견을 답을 할 때 내 생각인데, 나의 의견인데 라고 하면서 여러분의 의견을 말씀하시면 되겠죠? 내 의견을 말을 하는 표현이 좀 많아요. 제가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정리를 해봤는데 가장 많이 쓰는 게 I think, 주어 동사가 가장 맞겠죠? I think. 자, 그리고 it seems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의 생각이기 때문에 in my opinion. In my opinion 주어 동사. 그리고 굉장히 공손하게 나의 의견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조건문을 써서 if you ask me, 당신이 나에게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If you ask me 주어 동사 이렇게 쓰시기도 하고요. 조금 구어체적인 표현으로 put in one's two cents 라는 표현이 있어요. Put in one's two cents 라고 하면 누구 의견을 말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이 cent는 페니죠. 이 동전의 단위가 1센트, 페니가 있고 5센트는 nickel, 10센트는 dime, 그죠? 25센트는 quarter라고 하는데 이 센트는 실은 그 값어치가 별로 없죠. 근데 동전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다고 해서 그 값어치가 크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별거 아니 내 생각을 말하자면, 그래서 여기에서 이 내 의견을 말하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변화가 된 거예요. I put in my two cents. 내 의견을 말하자면 주어 동사가 붙으면 되겠죠. 여러분 최근에 그 미나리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윤여정 씨의 그 배우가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고 오스카에서 여우 조연상을 받았죠. 엄청난 배우예요. 그죠? She is such a good actress. 그녀는 훌륭한 배우예요. 그러면 누군가가 윤여정 씨의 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What do you think of her acting? 여러분의 생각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I think she's such a good actress. It seems that she's such a good actress. If you ask me, she's such a good actress. I put in my two cents. She's such a good actress. 이렇게 여러분의 의견을 나타낼 수 있어요. 조금 더 문해체적인 표현으로 in my point of view, 그죠? As far as I concern 이렇게도 쓰기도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조금 문어체적인 표현이 될 수 있어요. As far as I concern, in my point of view 이런 것들은 조금 문어체적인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I think, it seems that, in my opinion, if you ask me, I put in my two cents. 요 정도로 의견을 말하는 게 적당할 것 같아요.
오늘 배운 표현, 의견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과 여러분의 의견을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 들어가 있는 대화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듣고 따라서 읽어볼게요. Listen and repeat. Let's go see a movie. That sounds like a good idea. Space Sweepers is playing at the theater. What do you say? Well, I'm not in the mood for science fiction movies. What do you think of Minari? I think it's great. It seems that it's such a tremendous movie. 한 문장씩 들여다볼게요. Let's go see a movie. Let's 동사 원형은 우리 뭐뭐 하자라는 제안이었죠. Go see, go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 뭐 하러 가다로 쓰시면 돼요. 원래 이 모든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만 와야 돼요. 그래서 이 see란 동사 앞에 and 또는 to가 붙었는데 이 구어체에서는 go 동사 원형으로 뭐 하러 가다. 그죠? Go grab a bite. Go get some coffee. Go see a movie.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let's go see a movie. 우리 영화 보러 가자. 제안을 했죠? That sounds like a good idea. 좋은 생각 같아. 그러면 어떤 영화를 볼지 정해야 되겠죠? Space Sweepers is playing at the theater. What do you say? Space Sweepers, 우주 청소부들이란 뜻인데 한국 제목으로는 승리호라고 이렇게 제목이 붙여졌죠. 승리호가 극장에서 상영 중이야. What do you say? 이 영화 어때? Well, 글쎄, 이 well은 어떠한 답을 하기 전에 여러분이 좀 생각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뭔가를 결정짓지 못했을 때 그냥 어떠한 정적을 나타내기보다는 이렇게 추임새, well, 이런 의성어나 의태어를 좀 넣으면 좋겠죠? Well, 글쎄, I'm not in the mood for science fiction movies. 우리 science fiction movie, 과학 공상 영화예요. SF라고 하죠. Be in the mood for, 뭐 할 기분이다. 그런데 I'm not in the mood for, 뭐 할 기분이 아니다라는 뜻이 되겠죠? 공상 과학 영화 볼 기분은 아닌데, 나 그 영화 별론데 보고 싶지 않은데. What do you think of Minari? 미나리 영화 어때? What do you think of? 상대방에게 의견을 물어보는 거죠. I think it's great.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 좋아.
It seems that it's such a tremendous movie. 나 그 영화 엄청난 영화라고 생각해. 엄청난 영화인 것 같아 라는 표현이 됩니다. Tremendous라는 형용사는 엄청난, 거대한이라는 표현이 되겠죠. 왜 윤여정 씨가 오스카 시상식에서 상을 수여받았을 때 마지막 문장, 그죠? Tremendous thanks to you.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라고 했을 때 tremendous thanks to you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tremendous는 거대한, 엄청난, 약간 huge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리고 such a 형용사 명사는 굉장한 명사이다, 엄청난 명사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예를 들면 그녀는 수영을 굉장히 잘해 라고 하면 she swims very well 이런 문장보다는 she is such a good swimmer. She is such a good skier. Such a 형용사 명사를 쓰면 굉장한 명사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role play를 해보도록 할게요. I'm A, you guys B. Let's go see a movie. Space Sweepers is playing at the theater. What do you say? I think it's great. It seems that it's such a tremendous movie. Take turns. You guys A, I'm B. Here we go. That sounds like a good idea. Well, I'm not in the mood for science fiction movies. What do you think of Minari? Well done. You've done a great job today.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Have a very nice day. See you later.